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아침에는 스크루테이프의 편지 팔 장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기복의 법칙을 말합니다. 뭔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예요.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는 거예요. 뭐 어떤 때는 막 열심히 뭔가를 하다가도 어떤 때는 그냥 다운돼 가지고 아무것도 하려고 하지 아니하는 이러한 기복이요. 그래서 웜우드가 아, 내가 맡은 환자가 지금 뭐 무기력 상태에 있다. 뭔가 영적으로 열심을 하나도 내고 있지 않다. 이건 다 내가 그를 잘 돌보았기 때문이다 라고 하면서 자고하고 있을 그때에 삼촌 스크루테이프가 그 웜우드에게 따끔한 충고를 하죠. 야, 이 바보야. 그건 네가 잘해서 그렇게 된 게 아니라 인간들 안에는 본래 그 기복이 있다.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있다. 중요한 것은 오르락 내리락 할 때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활용하느냐이지, 자칫 방관하고 있다가는 이제 오히려 그 당하게 된다. 저 원수, 그 하나님의 그 손에 들어가게 된다. 하나님의 그 작업에 들어가게 된다라고 말해요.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 현상을 최고로 잘 활용하려면 먼저 원수 곧 하나님이 어떻게 이거를 이용할까를 생각한 다음 그 반대로만 하면 된다라고 하면서 아주 중요한 것 하나를 언급해요. 원수 곧 그리스도는 인간 영혼 하나를 제 것으로 확보하기 위해서 꼭대기보다 골짜기에 더 의존한다라고 하는 것을 알면 아마 네가 놀랄 거다라고 말합니다. 원수가 특히 아끼는 인간들은 그 누구보다 길고도 깊은 골짜기를 통과해야 했다. 그 이유를 알겠느냐? 지금 네가 맡고 있는 그 환자, 그 교인이 지금 뭐 영적으로 침체되어 있다라고 해가지고 그거를 좋아할 일이 아니다. 원수가 오히려 그 침체되어 있을 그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다닐 그때에 더 본격적으로 어떤 일들을 해나가기도 한다. 골짜기를 원수는 더 그 자기가 그들을 하나님 닮은 사람으로 만들어 가는 데에 더 적극적으로 활용하다, 활용한다. 오히려 꼭대기 봉우리보다 골짜기에 있을 때가 더 위험할 때이다. 우리들 입장에서는 뭘 알고 나는 얘기냐라고 하면서 조카 웜우드를 나무라고 있어요. 어, 하나님은 골짜기를 더 즐겨 사용하신대요. 응? 꼭대기보다도 골짜기에 더 의존하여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 닮은 사람으로 빚어가신대요.
그래서 말이에요. 하나님이 이렇게 비상할 때에는 비상하는 방식으로, 뭔가 추락할 때에는 추락하는 방식으로 다 하나님이 붙들고 일하신다니까요. 새가요, 날개를 쭉 펴고 그대로 올라갈 수는 없잖아요. 날개를 오르락 내리락 할 때에 전반적으로 저 하늘을 향하여서 올라가게 되는 거잖아요. 오르락 내리락 할 때. 하나님이 그 이런 인간의 체질을 아셔서 때로는 오르게 하셔서 우리를 기쁘게 하심으로 날게 하시고, 때로는 내리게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의지하게 만들면서 날아가게 하셔요. 그래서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으로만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것이 아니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애로도 우리를 데려가시는데, 오늘 그 이야기처럼 하나님은 골짜기 때에 더 집중적으로 우리를 돌보신대요. 우리를 빚으신대요. 더 하나님 닮은 사람으로 만들어 가신대요. 꼭대기보다도 골짜기가 우리를 빚으시는 하나님의 일이 더 바쁘신 현장이래요. 맞는 것 같아요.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하나님 우리를 빚으신다라고 하는 거 기억하고 오늘 그 하나님께 내어 맡기며 살아가자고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붙들고 있다라는 것 아닙니까? 내일 뵙겠습니다.